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여 싸우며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여 싸우니 여호와여, 나를 판단하소서. 여호와여, 나를 살피시고 시험하사 내 뜻과 내 양심을 단련하소서. 주의 인자하심이 내 목전에 있나이다. 내가 주의 진리 중에 행하여 허망한 사람과 같이 앉지 아니하였사오니 간사한 자와 동행하지도 아니하리이다. 내가 행악자의 집회를 미워하오니 악한 자와 같이 앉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내가 무죄함으로 손을 씻고 주의 제단에 두루 다니며 감사의 소리를 들려주고 주의 기이한 모든 일을 말하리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서 계신 집과 주의 영광이 머무는 곳을 사랑하오니 내 영혼을 죄인과 함께 내 생명을 살인자와 함께 거두지 마소서. 그들의 손에 사악함이 있고 그들의 오른손에 뇌물이 가득하오나 나는 나의 완전함에 행하오리니 나를 속량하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발이 평탄한 데에 섰사오니 무리 가운데에서 여호와를 송축하리이다.
안녕하세요. 행복한 아침 묵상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얼마 전에 병원을 갔다가 진료를 받는데 한 질문지를 주더라고요. 문장 완성형 질문이었습니다. 한 질문을 주고 그 뒤에 문장들을 완성하는 그런 질문지였는데 한 두 장 정도 되는 그 질문지들을 쭉 작성을 한 후에 제가 한번 쭉 검토해 보았습니다. 그랬더니요, 저도 모르게 가장 많이 쓴 단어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인정이라는 단어였습니다. 저도 모르게 인정에 대한 욕구가 강하다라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된 순간이었습니다. 이전에 저의 삶을 돌아보면 정말 열심히 사역하고 열심히 모든 것들을 다 해내려 했습니다. 사역으로도 완벽하려고 했고요. 가정에서도 완벽하려 노력했지만 쉽지 않았습니다. 목회자로서 인정받고 또한 남편으로서 인정받고 아빠로서도 인정받고 싶었지만 그러한 삶을 살아가기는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저를 혹독하게 훈련하고 더 열심히 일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럴수록 인정받기보다도 인정과는 더 거리가 멀어진 삶을 살 때가 종종 있었습니다. 그래서 더 힘들어지고 어려웠던 경험들이 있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인정에 대한 욕구, 인정투쟁을 하면서 살아갔던 제 삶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런데 저는 이 인정 욕구를 다 내려놓은 줄 알았더니 그러지 않았더라고요.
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이 정말 인정이라는 이 욕구를 내려놓기는 쉽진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이미 인정하셨습니다. 인정하셨기 때문에 이 땅 가운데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귀한 걸작이라고 하나님의 귀한 작품이라고 인정하지 않았다면 하나님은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그만큼 우리는 귀중한 존재로 인정받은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다면 인정투쟁이 아닌 사랑투쟁, 은혜투쟁을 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 1절에도 보니까요, 이렇게 다윗은 고백을 합니다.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여 싸우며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여 싸우니 여호와여 나를 판단하소서라고 말씀하고 있죠. 자기 자신은 완전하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때 완전합니까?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붙들었을 때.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 다윗 자신의 삶을 인정해 주시고 판단해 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11절 말씀에도 보니까 나는 나의 완전함에 행하오리니 나를 속량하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다윗은 계속해서 자신의 완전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다윗은 자신이 완전한 삶을 살기 위하여 하나님 앞에 흠없는 삶을 살기 위하여 인정받기 위하여 어떠한 삶을 살았냐면요. 4절 말씀을 한번 보면 우리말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는 사기꾼들과 한자리에 앉지 않으며 위선자들과도 어울리지 않습니다. 나는 악을 행하는 사람들의 모임을 싫어하며 악인들과 자리를 함께하지 않습니다. 그는 정말 하나님의 인정을 위하여 자신의 신앙과 믿음이 완벽해지기 위하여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윗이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은 역설이라는 걸 알고 계십니까? 자신이 완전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오히려 누구 앞에 지금 도움을 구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도움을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저 완전하고 싶습니다. 저 완벽해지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 저를 도와주십시오. 정말 제가 최선을 다해서 노력했습니다. 사기꾼들 같은 어려운 사람들, 나쁜 사람들과도 어울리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연약합니다. 주님께서 저를 붙들어 주시고 주님께서 저를 도와주셔야만 저는 완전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힘과 노력으로는 우리는 완전해질 수 없습니다. 우리가 완전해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있다면 그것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밖에 없습니다. 저는 우리가 오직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힘과 노력으로는 우리의 완전함을 채울 수가 없다라는 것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8절 말씀에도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서 계신 집과 주의 영광이 머무는 곳을 사랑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전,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또한 마찬가지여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로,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자로 우리는 바르게 서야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은혜를 경험하면서 완전한 은혜와 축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사람은 완전한 존재가 아닙니다. 불완전한 존재입니다. 그러나 주님과 함께 한다면, 주님 안에 있을 때에, 주님 안에 소속되어 있을 때에 우리는 주님 때문에 완전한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의인은 아닙니다. 그러나 주님 안에 있을 때에 의인이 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과 함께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완벽하려고 인정받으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인정하고 오로지 주님과 함께 한다면 주님께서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아시고 모든 것들을 완전하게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완벽하고도 완전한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늘 주 안에서 기뻐하고 행복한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과 함께 나아갑니다. 주님 안에 행복하고 즐겁고 인정받는 거룩한 삶이 되게 하여 주셔서 주 예수 안에서 승리하는 기쁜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오늘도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무도 예배하지 않는 그곳에서 주를 예배하리라. 아무도 찬양하지 않는 그곳에서 나 주를 찬양하리라. 누구도 헌신하지 않는 그곳에서 주께 헌신하리라. 누구도 증거하지 않는 그곳에서 나 주를 증거하리라.
내가 밟는 모든 땅 주를 예배하게 하소서. 주의 보혈로 덮어지게 하소서. 내가 선 이곳 주의 거룩한 곳 되게 하소서. 주의 향기로 물들이소서. 아무도 예배하지 않는 그곳에서 주를 예배하리라. 아무도 찬양하지 않는 그곳에서 나 주를 찬양하리라. 누구도 헌신하지 않는 그곳에서 주께 헌신하리라. 누구도 증거하지 않는 그곳에서 나 주를 증거하리라. 내가 밟는 모든 땅 주를 예배하게 하소서. 주의 보혈로 덮어지게 하소서. 내가 선 이곳 주의 거룩한 곳 되게 하소서. 주의 향기로 물들이소서. 내가 밟는 모든 땅 주를 예배하게 하소서. 주의 보혈로 덮어지게 하소서. 내가 선 이곳 주의 거룩한 곳 되게 하소서. 주의 향기로 물들이소서. 내가 선 이곳 주의 거룩한 곳 되게 하소서. 주의 향기로 물들이소서.